대한 해설하겠습니다. 밑줄친 기역과 니은과 같은 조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죠. 낙후지원 도서관 지원에 관심을 갖고 있던 직장인들이 인터넷 동호회 책사랑 넷을 만들었대요. 가입만 하면 누구나 정보를 동등하게 교환하고요. 오프라인 활동에도 참여할 수 있게 되니까 회원이 전국적으로 5천만까지 늘어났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처음에는 그냥 자발적 결사체 형태의 집단인데요. 이 집단이 점점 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조직화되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부금 관리 방식에 대한 논쟁이 벌어진 거예요. 그 후에 회칙을 만들었죠. 회장단과 운영위원단을 선출해요. 지역별 소모임과 함께 도서관 지원 전담부서를 두어 정기적으로 회계감사를 받는 책사랑 협회가 됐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책사랑 협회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요. 현재 자발적 결사체의 시스템, 다시 얘기해서 자발적 결사체가 공식 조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시스템 같은 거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책사랑 협회에선 시스템이 보이죠. 결국 이 문제는 지금 집단이 어떻게 조직화되고 있는지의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형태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번이에요. 구성원 간의 책임 소재는 당연히 니은 책사랑 협회 조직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조직을 유지하는 비용 역시 조직에서 더 크게 됩니다. 목적 전치 현상은요. 일단 구체적인 운영 절차가 정해지면 목적 전치 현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직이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목적 전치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졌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조직은 지금 보시는 집단에 비해서요. 조직의 운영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 바로 체계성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높아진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17번의 정답은 그래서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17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